오늘 본문은 바울의 그 전, 에베소 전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본문을 보면 복음 전도 때문에 에베소 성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소동을 시작한 사람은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 그 사람들의 조합의 조합장이었습니다. 어, 그 에베소에는 아데미를 섬기는 큰 신전이 있었는데 그 신상이 얼마나 큰지 고대 칠 대 불가사의로 꼽힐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에베소는 아데미 신의 여신의 도시였습니다. 아데미 신은 풍요와 다산의 상징이 되는 신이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데메드리오를 비롯한 어, 우상 만들어 파는 사람들 우상 만들어 팔아가지고 적지 않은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와 전도하기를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우상은 가짜고 우상한테 아무리 빌어봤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이 말들은 데메드리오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큰일이 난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되면은 바울의 말을 따라 가지고 우상은 가짜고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우상 만들어서 그거 팔아서 잘 먹고 잘 살았던 자신들의 밥줄이 끊어지게 생겼잖아요. 이에 데메드리오는 우상 만드는 사람들을 규합해가지고 바울을 해하기 위해서 큰 소동을 벌이게 됐습니다. 어찌 보면 이 소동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소동이죠. 데메드리오의 생각이 틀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에 전해지면 우상은 사라질 것이고 우상 만들어 살던 사람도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죽는 줄 알면서 가만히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살려고 도망을 가든지 대항을 해 싸우든지 그렇게 합니다. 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면 마귀는 도망을 가든지 아니면 주님께 대적을 하든지 합니다. 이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과정에서 이런 소동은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안 일어나면 오히려 이상하죠. 아, 복음을 전했는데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난다. 그럼 복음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았다. 복음이 제대로 역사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말씀 묵상할 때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제가 주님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 아니요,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주님은 화평이 아니고 칼을 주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칼은 전쟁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믿고 예수를 믿으면 필연코 전쟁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싸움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싸움, 첫 번째 싸움터는 어디냐? 바로 우리 내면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내 생각과 내 가치관, 내 습관들과 예수님의 말씀이 부닥쳐서 싸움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갈등이 나게 되어 있어요. 그전에 내가 말을 막 했잖아요. 예수님도 이렇게 말하지 말아야지. 그런 싸움이 나, 나야 되는 거죠. 나야 정상인 겁니다. 주님 주신 말씀은 그 전쟁터에서 그 전쟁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겁니다. 삼국통일의 주역 김유신 장군은 한때 향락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천관녀라고 하는 기생에게 빠져가지고 나란 일을 멀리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생각하기를 야, 이렇게 하면 더 이상 살아서 안 되겠다 결단을 했습니다. 다시는 그 천관녀의 집에 가지를 않기로 결심을 한 거죠. 근데 하루는 이제 술을 좀 먹었는데 잠이 깜빡 들고 든 말을 타다가 잠이 깜빡 들었어요. 근데 그 말이 김유신 장군을 천관녀 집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말은 김유신 장군이 특별히 아끼는 애마였습니다. 아주 영리한 말이었는데 늘 그 김유신 장군이 그리 가니까 또 가겠거니 하고 그냥 그 천관녀의 집으로 김유신 장군을 이끈 거죠. 잠이 깬 김유신 장군은 그렇게 아끼던 애마의 목을 쳐버리고 맙니다. 자신의 결단을 지키기 위해서인 거죠. 예수 믿으면 우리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전에 잘못된 내 모습과 예수 믿고 변화된 내 모습이 부딪히면서 소동이 나야 되는 거예요. 믿는 건 믿는 거고 사는 건 사는 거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이고 내 생각은 내 생각이고 내 옳은 건 내 옳은 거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거룩한 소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때 주님 주신 말씀의 칼로 이전에 나, 잘못된 나를 잘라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적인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에베소서 안에 일어났던 거룩한 소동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 일도 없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거룩한 소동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칼로 잘못된 죄된 나를 죽이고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